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공부를 조금 하고 유튜브를 올립니다. 오늘 계획이 원래는 기출을 삼 회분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홉 시 한 오십 분부터 한 시간 반 정도, 아홉 시 오십 분부터 어, 삼 회분 금방 보겠지 하고 봤는데요. 와, 뭔가, 뭔가 잘못됐습니다. 지금 한, 한 사십 문제 조금 넘게 한 오십 문제 정도 봤으니까 절반도 못 봤습니다. 일 회분 기출도 절반을 못 봤다. 작년에 이제 시험을 자체적으로 쳐본 건데 이십일 년 일 회차, 이십일 년 일 회차 거를 제가 복습으로 봤는데요. 절반도 못 봤습니다. 자, 이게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작년에 기출이라 보면 요렇게 내용이 있잖아요. 그러면 순서대로 쭉 봤거든요. 서브 시스템 구성요소, 기능 등의 잠재적 고장 형태에 따른 시스템의 원인을 파악하는 위험 분석 기법으로 옳은 것은 에프엠이에이구나. 아, 요거는 아는 거구나 하고 넘어가고, 불필요한 작업을 수행함으로써 발생하는 오류로 옳은 것은 어, extraneous, extraneous error 뭐 이렇게 돼 있길래 사전을 찾아보고 어, extraneous 정확한 발음은 잘 모르겠습니다. 대강 봤으니까. 예, 요 부분이 이제 불필요한 요런 뜻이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불필요한 작업, 어, extraneous error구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 불의 대수는 A 플러스 A 바는 영이다. A 플러스 A 바는 영이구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봤습니다. 요거는 차파니스의 정의 한 위험의 확률 수준과 그에 따른 위험 뭐 이렇게 위험 내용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전혀 발생하지 않은 것이 십의 뭐 팔 승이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아, 요거는 이 표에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표를 좀 작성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적어서 이제 붙였죠. 차파니스, 차파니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지만 좀 땡겨서 찾아볼까요? 차파니스 맨 앞으로 해서, 예, 차파니스의 위험, 어, 평점 척도법 뭐 이렇게 해서 적어서 붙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했는데요.
아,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한 오십 문제 정도 보는데 한 시간 반이 걸렸으니까. 네, 공부 방법에 굉장히 문제가 지금 생겼다. 그냥 대충 했을 때 뭐 시간 얼마 안 걸리겠지 하고 했는데 이렇게 느긋하게 하니까 네, 거의 뭐 이 상태로 가면은 시험은 백방 떨어진다. 이렇게 천천히 하게 되면은 시험은 백방 떨어진다. 속도가 없으면은 절대로 안 되겠죠. 될 수가 없지, 시험이. 네, 아무튼 그래서 조금 기출을 볼 때는 이제 아, 이건 공부 방법이 뭔가 문제가 생겼다. 새로운 방법을 찾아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기출 회독하는 문제는 그렇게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보라색으로 칠했고요. 내일 이제 이 회 독재인데 이것도 동영상을 보면 이제 쭉쭉 나갈 수 있겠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뭐 느긋한 마음으로 하면 무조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자. 여기 보면은 한번 쭉 읽는 거는 이렇게 읽으면 어, 작년에 메모한 것도 있으니까 그냥 좀 정독하는 식으로 중요한 것만 읽으면 한 1시간이면 되지 않을까. 중대재해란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뭐 이렇게 한 시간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시간 공부하고 오늘의 한 페이지는 정말 중요하니까 요거는 조금 작성해서 붙이는 방향으로 해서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공부하는 일정으로 해서 이 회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출 일 회분도 못 봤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 주에 이제 조금 빨리 공부하는 식으로 해서 한번 중간중간에 끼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출근이라서 이만 줄이고 자야 되겠네요. 그럼 다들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